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난 수십 년 동안 내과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을 만나며 그분들의 건강과 삶을 함께 고민해 왔습니다. 따스한 봄바람이 불어오면 시장 어귀에서 풍겨오는 그 향긋한 미나리 냄새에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곤 하네요. 파릇파릇한 미나리 한 단을 사서 집으로 돌아가는 어르신들의 뒷모습을 볼 때면 제 마음까지 싱그러워지는 기분이 들었었지요. 하지만 그 평화로운 풍경 뒤에 우리가 미처 몰랐던 주의사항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제가 만난 일부 환자분이 건강을 위해 선택한 그 미나리가 오히려 어르신들께는 소리 없는 부담을 주고 있었더군요. 그분들의 안타까운 사연을 들을 때면 제 가슴 한구석이 아려오는 듯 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를 꺼낸 이유를 곧 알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마 건강을 위해 미나리를 생으로 드시거나 상추 대신 쌈을 싸서 드시는 경우가 많았을 것입니다. 아삭아삭 씹히는 그 식감이 입안을 즐겁게 하니 충분히 이해가 가는군요. 하지만 60이 넘어서면 우리 몸의 방어벽은 젊을 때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얇아지곤 합니다. 젊었을 때는 돌을 씹어도 소화가 된다고 말하곤 했지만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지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어르신은 평생 술 한 방울 입에 대지 않았는데도 간 수치가 예기치 않게 나빠져 있었더군요. 그분은 제 손을 꼭 잡으며 평소 몸에 좋다는 채소만 골라 먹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심정을 토로하셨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깊은 절망과 의문이 서려 있었으며 그 떨리는 목소리가 제 심장에 박히는 듯 했습니다. 물론 간 수치는 드시는 약이나 지방간 혹은 바이러스나 체중 그리고 수면 등 그 원인이 매우 다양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단순히 미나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식습관 전반을 점검하자는 경고로 들어주시면 좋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식습관 속에 어떤 숨은 단서가 있었는지 지금부터 차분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사실 미나리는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이 들어있어 식단의 균형에 보탬이 될 수 있는 훌륭한 채소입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미나리를 생으로 많이 드시면 위장이 예민한 분들에겐 속 더부룩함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더군요. 나이가 들면 미세먼지나 스트레스 그리고 식습관의 변화로 인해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염증에 대한 부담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미나리와 같은 채소 섭취는 이런 일상 컨디션과 식단 균형을 챙기는 데 도움이 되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할 점이 있네요. 60세가 넘으면 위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고 소화 기능이 예전만큼 여유롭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찬 성향의 미나리를 생으로 과하게 섭취하면 위장이 부담을 느끼며 불편한 증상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평소 미나리를 먹고 속이 더부룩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위장이 미나리의 특성을 감당하기 어렵다는 구조 신호였을 것입니다. 더욱 주의해야 할 사실은 물가에서 자라는 채소의 위생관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나리는 재배 환경에 따라 오염의 가능성이 존재할 수 있어 세척과 가열이 무엇보다 중요하더군요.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위생관리가 부족한 생채소를 반복적으로 섭취할 경우 장염이나 위장관 불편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60대 이후에는 신체 방어 능력이 예전 같지 않아 이러한 요인이 기저질환이 있거나 면역이 약한 분들에겐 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사실이 저를 늘 긴장하게 만들었었죠. 생으로 먹는 미나리 한 줌이 의도치 않게 여러분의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미나리는 섬유질이 매우 질기고 단단하여 우리가 생으로 씹어 먹을 때는 이 단단한 세포벽을 충분히 깨뜨리기 어려울 수 있네요. 이렇게 되면 정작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같은 미나리인데 먹는 방식 하나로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비결은 바로 끓는 소금물에 미나리를 살짝 데쳐서 먹는 방식입니다. 열을 가해 조리하게 되면 미나리의 식감이 부드러워질 뿐만 아니라 조리 방식에 따라 몸이 받아들이는 정도가 더 좋아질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더군요. 이 변화는 단순히 맛이 좋아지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 몸을 보호하는 성분을 더 효율적으로 섭취하게 돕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열이 가해지면서 미나리의 단단한 세포벽이 파괴되어 숨겨져 있던 영양소들이 우리 몸이 흡수하기 쉬운 형태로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데치는 과정을 통해 미나리의 차가운 느낌이 누그러져 우리 위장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무엇보다 물가에서 자라는 채소는 재배 환경에 따라 오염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충분히 세척하고 가능하면 살짝 데쳐 드시는 습관이 가장 안전하겠네요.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고 미나리가 우리 식단에 주는 9가지 도움 포인트를 본격적으로 짚어보려 합니다. 첫 번째로 미나리는 나트륨 과다나 섬유질 부족 같은 식단의 불균형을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나리에는 여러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식단 균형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채소로서 가치가 높더군요. 미세먼지나 스트레스로 몸이 처질 때 식단에 채소를 보태는 것만으로도 일상 컨디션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도움 포인트는 많은 분이 관심을 가지시는 항산화 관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나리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인 퀘르세틴과 캠프페롤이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을 통해 몸속 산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위험 요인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네요. 건강한 노후를 꿈꾸는 분들이라면 식탁 위에 데친 미나리를 자주 올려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미나리는 혈행 건강을 돕는 파수꾼 역할을 수행하더군요. 칼륨 성분이 들어있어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인한 불균형을 보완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어르신들께 이보다 친근한 채소가 또 있을까요? 네 번째는 간 건강을 돕는 항산화 효과입니다. 미나리 항산화 성분은 간이 처리해야 하는 산화 스트레스 부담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더군요. 다만 간 수치는 그 원인이 매우 다양하므로 이상 소견이 발견된다면 음식에 의존하기보다 반드시 전문의의 진료를 먼저 받으셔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미나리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 성분이 들어있어 외부 환경의 변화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능력을 키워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고전 의서인 동의보감에서도 미나리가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에 좋다고 기록했을 정도이니 그 가치는 오랜 세월 인정받아온 셈이지요. 여섯 번째 도움 포인트는 피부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활성산소를 억제, 피부의 활력을 유지하는 데 유의미한 역할을 하더군요. 그런데 미나리가 뼈 건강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일곱 번째로 노년기의 가장 큰 걱정인 근골격계 건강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네요. 뼈를 구성하는 칼슘 성분이 들어있어 식단 균형을 통해 뼈를 튼튼하게 관리하는 데 지원군이 되어줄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장 건강의 활성화입니다. 식이섬유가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장내 환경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주더군요. 마지막 아홉 번째는 눈 건강의 보호입니다. 비타민 A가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시력을 보호하며 안구 건조 등 불편함을 줄이는 데 유용하겠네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최명숙 씨의 사연을 잠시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은 무릎의 불편함 때문에 걷는 것조차 조심스러워하시며 저를 찾아오셨더군요. 평소 식단이 부실했던 그분께 저는 생활습관 교정의 한 부분으로 미나리를 살짝 데쳐서 꾸준히 드셔보시라고 권했었죠. 3개월이 지난 후 다시 만난 그분은 이전보다 한결 가벼운 발걸음으로 제 방으로 들어오시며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그분의 얼굴에서 느껴지는 생기와 밝은 미소는 어떤 의학적 데이터보다 더 큰 보람을 저에게 전해주더군요. 그분은 식단을 개선하고 미나리를 데쳐 먹기 시작한 후부터 몸의 붓기가 빠지고 움직임이 편안해졌다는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 떨리는 목소리에는 다시 찾은 활력에 대한 기쁨과 저에 대한 깊은 신뢰가 가득 담겨 있었기에 제 가슴이 뭉클해지는 기분이 들었었죠. 이제 여러분께 보약이 되는 미나리 조리법과 보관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살짝 데친 미나리를 나물로 무쳐 드시는 것입니다. 이때 들기름을 한 스푼 곁들이면 미나리의 영양 성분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겠네요. 또한 고기 요리를 드실 때 데친 미나리를 함께 드시면 포화지방 위주의 식사를 균형 있게 만들고 식이섬유 섭취를 늘리는 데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미나리를 보관할 때는 씻지 않은 상태에서 키친타월에 감싸 비닐팩에 넣어두는 것이 좋더군요. 특히 뿌리 쪽이 아래로 향하게 세워두면 더 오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느덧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저와 함께한 이 시간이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에 작은 빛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게 됩니다. 사실 처음 이 이야기를 시작할 때만 해도 여러분이 느끼실 놀라움과 걱정이 제 마음 한구석에 무겁게 자리 잡고 있었었죠. 혹시라도 제가 전해드린 조언들이 여러분을 너무 불안하게 만들지는 않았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이 보여주신 그 간절한 눈빛을 떠올리면 저는 결코 침묵할 수 없었더군요. 그분들의 눈동자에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오래도록 건강하게 지내고 싶다는 소망이 가득 담겨 있었으며 그 간절함이 제 심장을 요동치게 만들었었죠. 우리가 오늘 나눈 미나리 이야기는 단순한 식재료에 대한 정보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몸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와 정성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네요. 60이 넘어서면 우리 몸은 마치 오래된 정원과 같아서 세심한 손길과 관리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평소 아무렇지 않게 드셨던 그 미나리 한 줌이 누군가에게는 영양의 균형을 돕는 채소가 되지만 준비가 부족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제는 명확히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제가 만난 한 환자분은 제 설명을 듣고 나서 자신의 조리 방식이 얼마나 소홀했는지를 깨달았다며 깊은 한숨을 내쉬더군요. 그분의 표정에서 느껴지는 깨달음을 보며 저 역시 의사로서 올바른 정보를 더 널리 전해야겠다는 깊은 책임감을 느꼈었죠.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가슴에 새겨야 할 핵심을 차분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나리는 가급적 충분히 세척하고 살짝 데쳐서 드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맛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영양소를 가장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지혜로운 선택이네요. 데치는 과정에서 몸이 받아들이는 정도가 더 좋아질 수 있다는 점을 떠올리면 그 짧은 시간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보글보글 끓는 물속에서 초록빛이 더 선명해지는 미나리를 보며 여러분의 건강도 그렇게 선명하게 살아나기를 저는 진심으로 기원하게 되더군요. 두 번째로 물과 채소는 충분히 세척하고 열을 가하는 정성이 여러분의 위장관 건강을 보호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미나리의 특성을 이해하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 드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위장이 예민하거나 소화력이 약한 분들이라면 생식보다는 데친 나물이나 전골 등으로 따뜻하게 즐기시는 것이 몸을 보호하는 길입니다. 들기름의 고소한 향과 미나리의 싱그러운 향이 어우러지는 그 조화로운 식탁을 상상만 해도 제 마음이 훈훈해지는 기분이 들곤 하네요. 여러분 건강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 위에 올리는 미나리 한 접시를 정성껏 데치는 그 작은 수고로움 속에 여러분의 활기찬 노후가 담겨 있네요. 저는 여러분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 나서 바로 주방으로 달려가 미나리를 손질하는 실천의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려보게 됩니다. 그 작은 움직임이 모여 여러분의 몸이 다시 생기를 찾고 순환이 원활해지며 온몸에 활기찬 기운이 도는 변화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몸은 정직해서 여러분이 쏟은 그 정성만큼 반드시 건강이라는 이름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미나리를 생으로만 즐기거나 건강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소중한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 정보를 그분들께도 따뜻하게 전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조언 한마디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고 소중한 일상을 보살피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채널을 통해 꾸준히 목소리를 내는 이유도 바로 그 한 분의 건강이라도 더 지키고 싶은 간절함 때문이더군요. 다만 음식은 어디까지나 생활관리의 한 부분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 수치나 복통 혹은 소화불량이 반복된다면 그 원인이 매우 다양할 수 있으니 혼자 판단하기보다 반드시 진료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확인하시기를 강력히 권고드립니다. 이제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의 혈관을 더욱 깨끗하게 관리해줄 또 다른 기적의 식재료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려 합니다. 우리 몸의 구석구석을 살리고 활력을 불어넣어줄 그 유익한 이야기가 벌써 제 입술 끝에서 맴돌고 있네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저와 함께 이 건강한 여정을 계속 이어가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이 여정을 지속하게 하는 든든한 등불이 되어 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미나리 향기처럼 싱그럽고 평온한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늘 균형 잡힌 건강식이 함께하기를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가 질병에 걱정 없이 늘 푸른 미나리처럼 싱그럽기를 간절히 소망하네요. 다음 이 시간에 더 밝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고대하며 인사를 마칩니다. 오늘도 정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